개소리야. 니들 끝나면 내가 그 영민쌤한테 바로 팔아먹을 거야.
아니 아니 안 돼요 안 돼요.
바로 아니면 나랑 보냉해. 내가 설마 알펜 하나 못 풀겠냐?
태윤이 오늘 영민쌤한테 맞을 뻔했어요.
안녕히 계세요.
왜?
아니 아, 맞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계속 나대가지고 맞을 뻔했어요.
아니요 이, 아, 이제 이상한 소리 하는 거예요.
나대가지고 김민서는 수업 시간에 액흉 이러다가 내한테 아가리 맞았는데?
저 안 나댔어요.
<laughs> 진짜 아가리 맞았어 이렇게. 그냥 내가 한 바퀴 돌렸어 이렇게. <laughs> 진짜. <laughs> 근데 그 모습을 여학생 두 명이 정면으로 봤어.
누구예요?
일단 정원이랑 민솔이.
아, 박민철 아직 다녀요?
아, 민솔이 우리 에이스야. 어, 걔 제일 잘해.
아, 진짜요? 걔가요?
걔 T보다 T반보다 잘할걸?
진짜요?
어.
걔가요?
걔는 T반 안 올라가는 거야.
말이 안 되네.
걔 주평 치면 무조건 백인데?
걔가요?
십 분 만에 풀고 백이야 걔는 주평 치면.
예? 아, 좀 뒤바뀐 것 같은데.
자, 보자. 자, 계산하자. 만나도록 해야 되네. 일단은 뭐야? 그 디알 가자. 그냥 무조건 디알 갑시다. 대입하지 마. 알았지? 그럼 일단 뭐 해줘야 돼? 표준화 해줘야 되겠지. 자, 태윤아, x에 관한 완전제곱식 형태 불러봐.
어허, 이게 일단 x 마이너스 이,
네. 그 다음에 완전제곱, 그 다음에 y는?
그다음 y 마이너스 삼.
자, 그러면 이제 넘어가면 마이너스 십이가 넘어가지. 근데 여기 필요한 상수가 뭐야? 구네 십, 십삼이네 십삼. 그럼 마이너스 십이 더하기 십삼이니까 는 일 되겠네. R이 뭐가 나와? 일이 나오지? 자, 그러면 일 번. 자, 이 번 뭐야? D는 R 구해보자. D부터 구하자. D는 뭐야? 이 삼과 요 직선 간의 거리 아이가. 맞지? 자, 은우야. 직선 간의 거리 분모 뭐 들어가야 돼?
네?
점과 직선 사이 거리 분모 아까 어, 루트 루트 어, k제곱 더하기 일이지.
K 제곱 일.
그 다음에 절대값의 좌표 계수 좌표 계수 상수항 이래 되지. 그럼 삼 빼기 이라고 하지 말고 그냥 일이라고 할까? 얘가 뭐 해야 된다? 는 일, 는 일. 알았니? 근데 만나도록이네. 만나도록. 맞지? 만나도록이면 뭐야? 가까워야 되겠지? 맞지? 그럼 뭐야? 얘가 작아야 되니까 얘가 작거나 같다 인 거야. 뭔 말인지 알겠어? 그치? 자, 근데 있잖아. 쌤이 또 꿀팁 알려줄게. 자, 일단 이거 풀면 절대값 이 케이 더하기 일이 루트 k제곱 더하기 일이잖아. 맞지? 자, 이거는 좀 뒤에 내용인데 부등식에서 있잖아. 양변이 영 이상이 확실하지, 확실해지잖아. 맞지? 이거 양변이 영 이상이 확실하지? 그러면 제곱해도 부등호의 방향에 이상 없어. 알았니? 그러면 제곱하면 이거 사 케이 제곱 더하기 사 케이 더하기 일 작거나 같다 k제곱 더하기 일 넘기면 삼 케이 제곱 더하기 사 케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이거 두 근 사이 아이가 두 근 사이. 두 근이 마이너스 삼분의 사와 영이지. 그럼 마이너스 삼분의 사보다 크거나 같고 영보다 작거나 같다가 정답이 되는 거야. 알았니?
네.
네.
민소리가 이번에 연제고인가? 거기 갔지.
이사하지 않아요, 이제.
응, 그거까지 생각해서.
아,
연산고인가? 연제고인가? 연제고일걸? 우리 반에 저 뒤에 앉은 여학생 걔도 연제고 가잖아.
아,
모르잖아.
예?
<laughs> 뒤에 여학생 누군지 보면 알지.
예? 아마도 그 김민지 걔 어디 가요?
응. 민지? 학산여고.
음,
왜?
궁금해서.
쟤는 쟤는 영민 쌤 수업만 잘 빼나.
뭐라고?
아니야.
아니, 여기 한 계속 앉으려 했는데 칠판이 안 보이던데.
그럼 영미쌤 시간대는 안 보여도 되냐?
아니 그게 아니라 갔을 때 한 거라서.
<laughs> 자, 보자. 야, 근데 여기 애들이 좀 그 있잖아, 덩치가. 그럼 뒤에 가면 잘 안 보이겠지.
예, 아니 전에 봤을 땐 잘 보였는데.
앞천이 눈치 안 챙기나?
자, 보자.
왼쪽으로 빠져라.
중심이 마이너스 일 콤마 삼이고 직선에 접하는 원의 넓이가 이십팔이래. 얘들아, 원의 넓이가 이십팔이라는 건 반지름이 이 루트 오라는 거지. 맞지?
예.
D는 R로 가면 그 R이 이 루트 오고 중심이 마이너스 일 콤마 삼이니까 너무나도 문제를 매끄럽게 풀 수 있겠지? 자, 그러면 우리는 일단 첫 번째 뭐야? D부터 구해보자. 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지. 루트 오분의로 바로 직할되는 거 알겠나? 루트 오분의 자, 계수 좌표 마이너스 이 계수 좌표 더하기 K가 뭐다? 이 루트 오다 라는 거야. 맞지? 네. 절대값 케이 마이너스 오가 양변에 루트 오 곱하면 십이네. 그럼 케이 마이너스 오가 십이거나 케이 마이너스 오가 마이너스 십이거나 라는 건데 양수만 구해야 되니까 위의 식만 해당하겠지. 그럼 K는 뭐다? 십오다. 아이 좋아. 그러면 이제 만약에 본인이 스텝 투나 실력업의 풀이가 궁금해하다. 그 고일 피티원 원의 방정식 그 파트에 가면 그 실력 투나 이런 거 스텝 투 다 있어. 알았니? 다 있어 그냥 다 그냥. 뭐 저먹어.
얼음이요.
커피? 어, 커피 그 맛대가리 없는 거 어떻게 먹냐 그거?
맛있는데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게 맛있다고?
예.
나 한 입 먹으면 이런데. 뭐 이런데 막.
아니요. 아이스 먹으면 괜찮아요.
아니야. 어, 그 사약 아니여. 도대체 한약이랑 뭔 차이야? 나 이해가 안 되는데.
쌤 너무 초딩 입맛이에요.
그나마 그래도 한약보단 향긋하잖아요.
한약보다지 똥보다 냄새 좋으면 냄새 좋은 거야?
아니 그래, 아니 저 괜찮지 않아요? 저 정도면 먹을 만한데.
어?
음.
가끔 맛돌이, 가끔 먹으면 맛돌이.
아메리카노? 가끔 먹으면 맛돌이. 굳이 왜 내가 그냥 맛돌이 음식을 놔두고 왜 가끔 먹어야 맛돌인 걸 먹어야 되냐고. <laughs> 세상에 그냥 맛돌이가 얼마나 많은데 왜 가끔 처먹어야 맛돌인 걸 내가 왜 먹어야 되냐고.
맛있게 드세요.
심지어 잠도 안 온대 먹으면.
오히려 좋죠 이제.
쌤 그럼 잠 올 때, 잠 올 때 뭐 마셔요?
잠은 원래 안 와. 뭘?
쌤.
잘 때 말곤 잠이 안 오는데?
진짜요?
니들 내가 피곤하거나 조는 모습 본 적 있냐? 학생 때도 그랬어.
있어요.
백 일.
뭘 백 일.
백 일 할 때.
그거는 이제 금토 라인이 좀 빡세고 어차피 개꿀이니까. 난 백 일이 제일 좋아. 맨날 백 일 했으면 좋겠어. 한 시간 그냥 웹툰 하면서 그냥 대놓고. 대놓고 웹툰 보지. 이제
쌤 잘 때 이지훈 맨날 폰하는 거 알죠?
뭘?
백 일 때.
괜찮아. 지훈은 이제 나중에 그 머리털 팔면서 살면 돼 그냥.
가발 만들기.
그러니까 걔가 오공으로 태어났으면 걔 분신 그냥 하루에 삼억 명씩 나와. <laughs> 걔 손오공이었으면. <laughs> 자, 자, 원과 직선이 두 교점을 지나는 원 중에 넓이가 최소인 원이네, 맞지? 자, 다시 다시 다시. 원과 직선의 두 교점을 지나는 원이래. 무슨 말일까? 자, 그럼 일단은 일단 그림 한번 그려볼게. 자, 원과 직선이 두 교점이 있잖아. 맞지? 이 두 점을 지나는 수많은 원들이 있겠지. 그 원 중에 넓이가 뭐한? 최소인 원의 넓이를 구하래. 맞잖아. 얘들아, 우리 있잖아. 그 세 점을 지나는 원은 세상에 하나밖에 없지. 맞잖아. 어떤 내용이야? 한 삼각형의 외접원은 하나밖에 없다라는 거에서 세 점을 지나는 원은 하나밖에 없는 걸 알지? 근데 두 점을 지나는 원은 무수히 많아. 근데 이 두 점을 지나는 무수히 많은 원 중에 넓이가 제일 작은 걸 고르래. 그럼 뭐야 이거? 얘를 지름의 양거점으로 해야 되지 않겠어? 그러면 결과적으로 우리는 뭘 구해야 돼? 이 공통현의 길이를 구하는 문제인 거야. 뭔 말인지 알겠어? 해석을 할 줄 알아야 돼. 알았니? 그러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뭐 해야 돼? R과 D를 통한 피타고라스를 통해 공통현의 길이를 구해야 되겠지. 맞지? 어, 가보자. 자, 그림을 그리면 자, 이거 반지름이 루트 십이지. 그 다음에 요 D를 내려버리고 자, D를 먼저 뭐 해야 되겠어? 구해야 되겠지. D를 구하는 게 일 번이겠네. D는 뭐야? 이 콤마 삼과 자, 이 친구와의 거리지. 그치? 자, 그러면 이거 분모 뭐가 됩니까? 루트 이십오니까 그냥 오분의로 가겠죠. 맞지? 그 다음에 오분의 절대값 계수좌표, 계수좌표. 자, 이거 계산하면 뭡니까? 오분의 어, 십팔 빼기 십, 어, 십이니까 이거 뭐야? 이네 이. 그치? 그럼 얘가 이가 되니까 요 반지름의 길이, 자, 우리가 구하는 원의 반지름의 길이는 루트 육 되지 않겠나? 반지름이 루트 육인 원의 넓이기 때문에 정답은 육 파이가 된다는 거야. 알았니? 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녀석은 이거이기 때문에. 알았지? 네.
됐습니까?
네.
예.
네.
자, 피코 이 이에서 중심이 인 원의 끈 접선의 길이가 삼이다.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네. 맞지? 그러면 또 어떤 상황이야? 원 밖의 한 점에서 원의 접선을 그은 상황 아이가. 맞지? 자, 그러면 이런 상황이지. 그때 그 접선의 길이가 삼이래. 그러면 이제 우리는 뭐 해야 돼? 반지름을 물어보네. 그러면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한 다음에 피타고라스를 하면 되겠지. 맞지? 점과 점 사이의 거리 차제곱 차제곱 사 십육 이 루트 오네 이 루트 오. 맞지? 자, 제곱하면 뭐야? 이거 이십이고 이거 구니까 얘는 뭐겠어? 루트 십일이 답이 된다. 알았죠? 이?
아이 쉽다.
아이 쉬워. 맞지?
아이 쉽다.
근데 혼자 하는 것도 생각해 봐야 돼. 베스트는 뭐냐면 너희들이 혼자 풀어보고 영상도 풀어보는 거야. 그렇게만 되면 이거 니들 거야. 근데 이거 안 하면 뭐야? 내 거. 내 거지. 내가 풀었는데.
그쵸.
자, 이거 봐. 뭐 하면 돼? 원 위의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정수가 되도록 하는 점피의 개수를 물어보네. 뭔 개소리냐. 자, 우리는 원 위의 점과 그 다음에 직선 간의 거리의 최대값과 최소값은 알잖아. 맞지? D 더하기 R, D 빼기 R. 근데 갑자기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는 게 아니라 갑자기 그 거리가 정수가 되도록 하는 점피래. 자, 이거는 무슨 원리로 푸냐면, 자, 일단 잘 봐. 일단 그림을 그려봐. 일단 원이 있고 원 밖에 한, 원 밖에 직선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여전히 일단은 최대값과 최소값을 표시해 볼게. 맞지? 자, 일단 쌤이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볼게. 알았지? 일단 D랑 R을 구해야 될 거 아니야. 일단은 얘를 뭐 해줘야 돼? 표준화 해야 되겠지? 표준화하는 게 이 번이겠네. 이거 엑스 마이너스 이의 완전제곱, y 더하기 사의 완전제곱이고, 자, 이거 마이너스 십육이 넘어가는데 이십이 더해지겠지? 그럼 는 사네, 는 사. 맞지? 자, 그러면 우리 뭐 구해야 돼? 일단은 R은 이야, R은 이. 그럼 뭐 구하면 돼? D 구하는 게 삼 번이겠지? 자, D 어떻게 구해? 이 마이너스 사와 요 녀석과의 거리를 구하면 되겠지? 알았니?
네.
제곱 더하기 제곱 루트니까 오분의겠지, 오분의. 오분의 절대값 계수 좌표, 계수 좌표 상수항. 계산하면 이거 뭐야? 오분의 이십이니까 사네 사. 맞지? 그러면 D 더하기 R, 얘 최대값은 육이고 최소값은 이인 거까지는 됐나? 맞지? 최대가 육, 최소가 이지? 자, 근데 있잖아. 이게 어떻게 되냐면 자, 태연아. 자, 있잖아. 얘는 있잖아. 여기로 넘어갈수록 그 선의 길이가 점점 짧아지겠지. 근데 그 값들이 뭐야? 연속적으로 작아지지 않나? 그럼 막말로 있잖아. 내가 육과 이 사이의 숫자 아무거나 사 점 구구구구구일 이렇게 개같이 내놔도 여기 등장해. 어딘가에. 근데 그게 대칭성으로 여기도 한 번 더 등장하겠지. 맞지? 그럼 일단 뭐야? 육과 이도 정수니까 일단은 점 두 개가 있어. 맞지? 그 다음에 육과 이 사이에 정수 뭐가 있어? 오와 사와 삼이 있겠지. 근데 오와 사와 삼이 이렇게 거울꼴로 세 번씩 등장해서 여섯 개가 더 추가가 된 여덟 개랍니다.
오,
뭔 말인지 알겠어? 왜냐면 있잖아. 선이 이게 점점 줄어드는 게 연속적으로 작아지잖아. 그러면 오와 육과 이 사이의 숫자가 전부 다 이렇게 여기 등장하면 여기도 똑같이 거울꼴로 등장하지 않겠나? 근데 육과 이가 되는 거는 딱 두 점 있지? 근데 뭐야? 오, 사, 삼 이 짓거리 하면서 봐봐. 영상을 보는 사람들을 위해 여기 오, 여기 사, 여기 삼 이런 형태로 등장한다라는 거야. 그러면 몇 개? 여덟 개. 점이 뭔데? 그거 물어보면 미친놈이지. 알겠니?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 스텝 원에 왜 나온지 모르겠는데 이거 스텝 투에 박혀, 스텝 투의 끝에 박혀 있어도 뭐야, 괜찮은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알았죠? 좋았다. 두 문제만 나오면 돼. 개꿀. 그럼 이제 은우가 이제 난 스텝 투도 하고 싶은데 이런 용감한 말을 한번 시원하게.
집 가고 싶어요.
스텝 원이 두 개밖에
여기 집이라 생각해.
자도 돼요, 그럼?
집에 잠만 자냐?
스텝 원이 두 개밖에 없어.
자, 그 다음에 이백십이 번 페이지는 구십일 쪽. 자, 원과 여 녀석과 평행한 직선과 만나네. 그럼 기울기를 줬지. 맞지? 중심이 영 콤마 영이고 기울기를 준 그 접선의 방정식 뭐야? y는 mx 뿔마 r 루트 m제곱 더하기 일이지. 맞지? m이 뭐야? 삼이고 r이 루트 십이지. 그럼 가보자. y는 삼 엑스 뿔마 r 루트 십 루트 m제곱 더하기 일 루트 십이네. 그럼 뭐야? y는 삼 엑스 뿔마 십인 거야. 그 다음에 자, 이 친구와 y축과의 교점이네. y절편이지. y절편은 뭐야? 영 콤마 십과 마이너스 영 콤마 십 아이가 영 콤마 마이너스 십. 그 두 점 사이 거리니까 답 뭐야? 그럼 A는 뭐 대충 영 콤마 십이라 잡고 B는 영 콤마 마이너스 십 알겠나? 이 두 점 사이 거리 몇이요? 바로 티 나야지.
이십.
이십이지. 뭐 이딴 걸 물어보고 자빠져. 맞지? y절편이지. y축과 만나는 점.
이거 인지중에서 예전에 나왔던 말인데 그 진짜 근데 말은 그 인지중 그 선생님들 말이 맞긴 해. 그 절편이란 단어는 일차함수에서만 쓰거든. 왜냐하면 직선의 방정식과 x축과 y축과의 교점이라고 나와 있어. 절편이란 정의에서. 그래가지고 그 이 차 방정식에서의 y축과의 교점을 굳이 y축과의 교점이라고 문제를 계속 꾸역꾸역 쳐냈거든. 거기서. 근데 이제 교재에서 다른 인근 부교재들이나 이런 것들에서 y축과의 교점을 그냥 이차 함수든 뭐든 그냥 y절편이라고 다 해. 맞지? 그 보여주면서 이제 따졌는데도 인정 안 하더라고. 간이. 들어봤니?
네.
간이 쌤이라고. 예전에는 막 서로 학교에 거지 같은 쌤들 이름 막 널리 퍼지고 그랬었는데.
나를 장미라 불러다오.
그렇지. 승섭쌤. 아. 승섭쌤 이제 지나가다 보이면 내 이제 아는 척 할 수 있다고. 난 얼굴 알기 때문에.
아,
얼굴 어떻게 알아요?
알지?
졸업사진.
졸업사진.
오늘 졸업사진 뭐였지 쟤? 뭐 이상한 그거였는데.
유니폼 같은 거.
어, 유니폼.
메뉴.
산악회인데.
정윤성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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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그냥 야 그냥 야 선생님 교장 선생님 들어가 있어.
아, 잠깐만.
보람쌤이.
역시 외노자.
자, 해보자.
파키스탄.
윤성이 학교 어디 갔어?
윤성이 충렬 갔어요.
진짜?
네.
오라 해.
내 추천서에 내 이름 써야
하기 싫대요.
왜?
몰라요?
나 때문에?
아마도.
와 씨.
그러니까 선생님
전소영이 어디 갔어?
그건 모르겠네요.
반여
몰라? 반여?
걔도 사순이요?
반여일걸요? 반여였을
음.
걔도 사순이요?
오라 해.
해야죠.
반여.
김창범 아니야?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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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긴 안 된다.
지연이. 이지연.
아쿠.
지안이야?
어, 예림이.
어?
아, 아쿠.
아니 아니 이지연. 너희 동갑 재성여중.
어, 그래. 아니, 너 몰라?
아, 몰라?
나 걔랑 같은 반 아니야?
아,
이씨. 자 보자.
같은 반 아니라고.
삼 학년 때 이 반인가?
얘들아, 원위의 점에서의 접점 접선의 방정식이지.
미안.
그럼 뭐 하면 돼? 하나만 찔끔 집어넣으면 되지. x 빼기 y는 이지, 맞지? x 빼기 y는 이가 뭐다? 얘랑 접한대. 그럼 재빠르게 뭐 해줘야 돼? 점과 직선 d는 r로 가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우리는 어떤 작업을 걸쳐야 돼? 얘를 는영꼴로 바꿔주고 얘를 표준형으로 바꿔주는 과정을 같이 해줘야 돼. 알았니? 응. 자, 그러면 이제 뭐야? 일단은 얘를 x 빼기 y 마이너스 이는 영이라 바꾸고, 그 다음에 이 친구도 뭐 해줘야 돼? x 빼기 삼의 완전제곱 y 더하기 일의 완전제곱 마이너스 k에 더하기 십을 해줘야 되겠지? 맞지? 왜냐면 k가 넘어가고 여기 필요한 상수항 구와 일의 합인 십을 더해주는 것이. 맞지?
자, 그러면 뭐야? 일단 D부터 구하자. 삼 마이너스 일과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와의 거리. 어, 삼 마이너스 일. 그러면 일단은 뭐야? 루트 이분의 계수좌표, 계수좌표 상수항 이니까 루트 이분의 사, 즉 일단 이 루트 이네. 그게 뭐다? 반지름 루트 십 마이너스 k와 같다라는 거야. 알았니? 십 마이너스 k가 뭐야? 팔 해야 되겠네. 그럼 k는 몇? 이. 끝.
우와.
알았니? 본행책 꺼내. 알피엠 꺼내.
네?
알피엠에
진짜요?
고 하다가 선행 빨리 끝내. 요즘 선행 빨리 끝나니까 그냥 선행에 자꾸 쳐붙는데. 어?
걸렸네.
요즘 본행은 종칠 때까지 빼박이니까 이제 선행은 야 준석이 요즘 빨리 마친대. 미쳐가지고 게으러 터져가지고 이 새끼 이러면서 막.
아, 저 선생 오랜만에 온 건데.
그니까 근데 소문 듣고 온 거지.
손 듣고 아니에요.
어?
몰랐어요, 저.
저걸 물어보더만
풍문으로 들어가지고 그냥 쳐온 거 아니여.
제가 알려주긴 했어요.
아, 진짜 억울하다.
빨리